오호, 팬텀브레이크. 와. 안녕하세요. 일론머스크는 FSD 베타 버전 구 release 업데이트를 순수 비전 접근 방식으로 개선사항을 공유했습니다. 일론머스크는 최근 다가오는 FSD 베타 버전 구 release에 대한 몇 가지 주요 업데이트를 공유했는데요. 지금까지 약간의 일론 타임 지연은 보였지만 기대되는 이번 업데이트는 강력한 운전자 지원 시스템에 몇 가지 중요 개선사항을 도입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트위터에서 머스크는 FSD 베타에서 레이더를 제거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설명했으며 고급 운전자 어시스트 성능에 주목할 만한 개선사항을 제시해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머스크는 FSD 베타 버전 구 release는 미국 테스터들을 위해 다음 주에 준비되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레이더를 제거하고 안전을 확인하는 데 집중해야 했고 다음 주 미국부터 출시될 것이고 그 다음은 순수 비전을 연마하고 다듬기 위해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걸릴 것이며 버전 팔과 버전 구의 차이는 엄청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일론머스크는 최근 몇 달간 순수 비전 시스템으로의 전환을 강조해 왔었는데요. 지난 삼월에도 순수 비전 방식이 실제 real 에이아이의 길이라고 했습니다. 나중에 가서는 비전이 레이더보다 훨씬 더 정확하고 카메라가 레이더보다 몇 배 더 많은 bit sec를 가진다고 했습니다. 일론머스크는 테슬라의 비전 접근 방식이 팬텀 브레이크와 같은 문제를 없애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 팬텀브레이크 현상은 오토파일럿이 아래 위 도로가 겹치는 고가 다리나 밝은 곳에서 갑자기 터널같이 어두운 곳으로 진입할 때 순간적으로 브레이킹이 되어 감속되는 테슬라의 고질적인 현상 중 하나입니다. 머스크는 또한 이 운전자 지원 시스템을 폭넓게 사용자들에게 배포하는 시기는 예측이 어려웠다고 인정했습니다. 아직 한두 달 정도 더 걸릴 것으로 예상하지만 정확히 예측은 어렵고 순수 비전으로의 전환에서 훨씬 더 많은 진전을 이뤘다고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머스크는 Smart Summon 같은 FSD 기능 일부를 유럽에 출시 제공했는데 이에 대해 낙관적이지만 기간에 대해 매우 신중했습니다. 어차피 에프에스디의 하위 제품군에 불과하기 때문에 Smart Summon 같은 기능은 에프에스디와 함께 출시되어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테슬라의 순수 비전 접근 방식으로의 전환이 현재 오토파일럿 및 FSD 제품군에서의 문제를 극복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하고 이미지 데이터만으로 물체의 거리 측정을 위해 두 개의 신경망을 사용하는 시스템을 설명한 지난 삼월 발표된 특허에서 암시한 것과 같이 카메라 전용 시스템을 숙고한 것으로 보입니다.